안녕하세요. 행정일일사입니다. 오늘은 비영리법인, 그중에서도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단법인 설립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온라인에 정보는 많은데 사실 핵심만 딱 짚어서 미리 뭘 준비해야 하는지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사단법인 설립은 그냥 단체를 만드는 것 이상이에요. 그 법적인 의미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핵심 개념이랑 또 뭘 조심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확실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사단법인이 정확히 뭐냐? 이 정의부터 간단히 짚고 갈까요? 뭐 학술, 종교, 자선 이런 비영리 목적 사업을 위해 사람들이 모여서 만드는 법인, 이게 기본 정의인데 여기서 사람이 핵심이라는 점, 이게 왜 중요한 건가요?
아, 네. 그게 재단법인이랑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재단법인은 보통 출연된 재산이 중심이 되잖아요. 근데 사단법인은 구성원, 그러니까 사람들, 이 사원들의 뜻이 운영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아, 사람들이 중심이다. 그래서 뭐 정관을 바꾸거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도 다 그 구성원들 뜻대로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사원총회 권한이 굉장히 강하게 명시되어 있죠. 그게 바로 사람 중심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계속 나오는 중요한 개념이 법인격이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뭔가요? 왜 이게 사단법인 설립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법인격. 음, 이게 법적으로 독립된 권리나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자격 뭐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사단법인 이름으로 직접 계약도 하고 재산도 가질 수 있고 심지어 소송 당사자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법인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처럼 활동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법인격을 얻어야만 진짜 법적인 실체로 인정받는 거고요. 이걸 얻으려면 반드시 주무관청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허가요.
아, 허가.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시는 지점이 나오죠. 그 세무서에서 받는 고유번호증, 이것만 받으면 다 된 걸로 아시는 경우요?
네, 그거 정말 흔한 오해인데요. 고유번호증은 그냥 세금 관련 업무 처리하려고 받는 번호일 뿐이에요. 법인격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법인격을 가지려면 무조건 예, 주무관청의 설립 허가가 있어야 해요.
허가. 이게 가장 중요하고 또 제일 까다로운 관문이군요.
네, 맞습니다. 실무적으로도 시간과 노력이 가장 많이 드는 부분이죠.
그럼 그 핵심 절차를 좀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 사단법인 설립하려면 딱 뭘 해야 하는지?
네, 크게 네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설립 준비 단계. 이때 이제 정관 만들고 창립총회 열고 뭐 이런 것들을 하죠. 목적이랑 운영 규칙을 명확히 하는 거예요.
정관 만들고 총회 열고, 네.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한 방금 말씀드린 주무관청의 설립 허가를 신청하는 겁니다. 이때 서류 준비를 정말 철저히 해야 해요.
서류 준비, 이게 까다롭다는 거죠.
네, 사업계획서, 예산서 뭐 등등 챙길 게 많고 심사 기준도 있어서요. 어, 미비하면 반려될 수도 있고요.
아, 반려될 수도 있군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허가를 받으면 법원에 가서 설립 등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법적으로 딱 태어나는 거죠.
법원 등기까지. 네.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세무서 가서 신고하고 절차는 마무리됩니다.
아, 네 단계 준비, 허가 신청, 등기, 그리고 세무서 신고 명확하네요. 이렇게 좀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설립하면 그럼 좋은 점은 뭔가요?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장점도 분명히 있죠. 일단 독립된 법적 주체니까 법인 이름으로 계약도 하고 재산 관리도 할 수 있고요. 또 조건이 맞으면 법인세 감면 같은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 혜택도 가능성이 있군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정부 허가를 받은 법인이니까 대외적인 공신력이 확 올라가죠. 이게 기부금을 모으거나 다른 기관이랑 협력 사업할 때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신뢰도가 높아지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냥 임의단체보다는 훨씬 신뢰가 가겠죠. 근데 이게 장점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설립보다 유지가 더 어렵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할까요?
아, 네. 정확히 보셨어요. 설립 절차도 물론 복잡하지만 설립하고 나서도 계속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매년 사업 실적이나 결산 보고 같은 걸 주무관청에 해야 하고요.
아, 매년 보고해야 하는군요.
네. 그리고 법이랑 정관대로 잘 운영하는지 관리 감독도 받습니다. 이런 행정적인 부담이나 책임을 좀 가볍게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나중에 운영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군요. 미리 이런 의무사항들을 충분히 알고 시작해야겠네요.
네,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필요하다고들 하시는 거고요.
네, 결국 사단법인 설립이라는 게 그냥 단체 하나 만드는 걸 넘어서 법적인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라는 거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비영리 활동 방향을 정하시는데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한 준비, 이게 정말 성공적인 비영리 활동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 이후에도 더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행정 일일사로 전화 상담해 주세요.